기술원이 경북교육청과 손잡고 농업과 농촌을 체험하는 특별한 교육 프로그램으로 아이들의 창의력과 인성을 키우고 있습니다. 지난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영천시 동부초등학교에서 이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경북형 늘봄학교 연계 농업농촌 프로그램을 구 회에 걸쳐 시범 운영합니다. 강사로는 영천 별빛농부 농장이 참여해 복숭아를 활용한 다양한 체험 교육을 제공합니다. 늘봄학교는 방과 후 교실과 돌봄을 통합해 학교와 지역사회의 교육 자원을 연계하고 학생들의 성장과 창의력, 인성 함양을 돕는 종합교육 체계입니다. 이번 프로그램은 교육부 늘봄학교의 창의과학 영역을 기반으로 식물의 생육 환경과 구조를 배우고 씨앗 파종 등 농업 활동을 직접 체험하며 농업에 대한 이해를 높였습니다. 또 경북형 늘봄 프로그램 외에도 농촌 교육농장과 학교 간 연계를 강화하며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있습니다. 올해 상반기 세 개 농장이 참여한 데 이어 하반기에는 총 여섯 개 농장이 특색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 중입니다. 한편 기술원은 지난 이월 경상북도 교육청, 대구교육대학교 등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농업 농촌 기반 교육 프로그램의 보급과 학교 농장 간 연계를 강화할 계획입니다.